안녕하세요. 노쌤입니다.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올해 고일 유월 모의고사 이십이 번 단답형 풀을게요. 여기 다항식의 전개네요. 여러분들 이 문제 풀기 전에 일단 a 더하기 b의 삼승 전개식부터 기억해 볼까요? 이거 어떻게 되죠? a 삼승 더하기 삼 에이 제곱 b 더하기 삼 에이 한 개, b 두 개, 그 다음에 b 세 개 이렇게. 이거 외우는 방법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 계수는 파스칼의 삼각형으로 외우고 여기 얘네들은 세, A는 세 개부터 줄여가고 얘를 얘의 개수부터 하나씩 줄여가고 얘는 빵 개부터 한 개씩 늘려가면 되죠. B의 영승은 일이니까. 그쵸? 그리고 파스칼의 삼각형 이렇게 해서 이게 일 차 항의 계수 이게 이렇게 더해서 여기다 쓰는 거죠. 끝에는 하나 쓰고 여기도 일 이렇게 더하면 삼, 이렇게 더하면 삼, 이렇게 하면 일. 그래서 이게 이게 a 더하기 b, 얘는 a 더하기 b의 제곱의 계수, 얘는 a 더하기 b의 삼승의 계수 일, 삼, 삼, 일 이렇게. 정 못 외우겠으면 이렇게 연계해서 생각하시면 좋아요. 근데 어쨌든 우리는 지금 이 엑스 플러스 b의 삼승을 전개해야 돼요. x가 이에 a가 이엑스고 b가 y라고 생각하면 되겠죠. 자, 이렇게 되면 이 엑스의 삼승이 맨 앞에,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이 엑스는 두 번 곱하고 y는 한 번, 또 삼 곱하고 이 엑스는 한 번 곱하고 y는 두 번, 그 다음에 y 세 번 이거네요. 근데 x, y의 제곱의 계수를 구하랬으니까 x 한 개, y 두 개인 요거의 계수니까 계수는 숫자를 말하는 거잖아요. 삼 곱하기 이니까 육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십삼 번 이거는 근과 계수와의 관계 좀 떠올려 볼게요. x제곱의 계수가 a, x의 계수가 b, 상수항이 c라고 하면, 그리고 이거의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 두 근을 합한 건 마이너스 a분의 b, 두 근을 곱한 건 a분의 c. 그러면 지금 a가 일이고 b는 여기, 여기 요 이 차 방정식이니까 그쵸? b는 마이너스 삼이고 c가 바로 a에 해당되는 건데 여기서 두 근 알파는 일, 베타는 b라고 하면 일 더하기 b는 마이너스 일분의 a분의 b 이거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삼. 그 다음에 두 근을 곱한 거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a 해서 a. 자, 그러면 여기서 일 더하기 b가 삼이니까 b는 이가 나오죠. 그리고 여기다 대입하면 이, 일은 이니까 a도 이가 나오네요. 그래서 에이비는 이는 사 이렇게. 그렇게 어렵지 않죠. 다음 복소수. 복소수는 그냥 미지수 하나 z라고 놓으면 안 되고 z를 뭐로 놔야 된다고 했냐면 실수 부분인 a와 허수 부분인 비아이로 놔야 된댔어요. 이 i가 곱해서 허수 부분이 된 거지 b는 실수죠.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켤레 복소수 z바는 허수 부분의 부호만 반대인 이렇게 된다고 했죠. 그럼 여기서 보면 z에는 세 배를 해요. 삼 에이 플러스 삼 비아이.
그 다음에 z바에는 마이너스 이 배를 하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이 비아이가 오 플러스 십 아이. 그러면 이것도 실수 부분은 실수 부분끼리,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같아야 돼요. 그죠? 실수 부분이랑 허수 부분이 서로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삼 에이 빼기 이 에이가 오여야 돼요. 그래서 a는 오. 그 다음에 삼 비 더하기 이 비인 오 비가 십이어야 되죠. 그래서 b는 이. 그래서 오 플러스 이 아이, 이게 z, z바는 오 마이너스 이 아이. 문제에서는 요걸 구하라고 했으니까 요걸 하면 오, 오, 이십오 마이너스 이 아이의 제곱. 그럼 얘는 사 아이 제곱인데 아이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기 때문에 얘랑 곱해서 플러스가 돼서 이십오 플러스 사니까 이십구 이렇게. 꽤 할만하죠? 그 다음에 이십오 번. 이십오 번 푸는 방법이 여러 가지예요. 자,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항등식과 미정계수 방법으로 해볼게요. 엑스 사 승, 이 엑스 삼 승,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누었더니 몫은, 이게 사 차식이 나오려면 이 차식이니까 여기도 이 차식으로 돼야 돼요. 그죠? 이 차식의 기본꼴이 몫이고, 그 다음에 이 차식으로 나누었으면 나머지는 일 차식이 돼야 되니까 나머지는 그러면 일 차식의 기본꼴이 이렇게 된다. 그래서 얘가 큐엑스, 얘가 알엑스. 자, 하려면 이걸 다 전개해서 계수끼리 비교해서 여기 지금 A가 사 차 항은 여기 일이니까 여기 A는 일일 수밖에 없고 이런 식으로 다 계수 비교를 해서 큐엑스랑 알엑스를 구한 다음에 해도 돼요. 근데 이게 결코 우리가 맨 처음에 배웠던 이 원시적인 방법일 것 같은 이 나누는 방법보다 쉽냐? 그렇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전 이번에는 한번 나눠볼게요. 이 엑스 삼 승, 그다음에 x제곱항 없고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, 얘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삼으로 나눴어요. 어떻게 나누냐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똑같게 되는, 여기 곱해서 똑같게 되는 걸 찾아줘요. 엑스 사승이 나오려면 x제곱에는 x제곱을 곱해줘야 되잖아요. 그래서 이걸 써서 얘랑 얘랑 곱해서 여기다 쓰는 거예요. 그러면 x제곱 곱하기 x제곱은 엑스 사제곱, 이 엑스 삼제곱 얘랑 곱하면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이렇게. 그래 놓고서 윗식에서 아래식은 빼는 거죠. 그러면 이거 지워지고, 어, 얘도 지워지네요. 얘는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되고 십일 엑스 마이너스 사. 아까와 똑같은 방법으로 이제 여기다가는 뭘 해주냐면 얘하고 곱해서 얘가 나올 걸 해줘야 돼요. 그럼 마이너스 삼 해주면 되겠죠. 또 곱해요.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, 삼은 육 엑스 마이너스 삼, 삼은 구. 그리고 또 빼요. 나누기 하는 거랑 똑같이 방법은. 빼면 없어지고 더하니까 십칠 엑스, 여기도 더하기니까 오 이렇게 되죠. 마이너스 사 플러스 구일 테니까. 그래서 얘가 바로 큐엑스, 목, 목, 그 다음에 얘는 나머지 알엑스. 이게 더, 그래서 큐이는 여기다 이 대입하면 이, 이는 사 빼기 삼이니까 큐이는 일, 그 다음에 알일은 십칠 빼 더하기 오니까 이십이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이십삼 이렇게.
자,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 하시면 돼요. 근데 제가 딱 보기에는 이거보다 이게 편할 것 같아서 이걸 했어요. 자, 다음 이십육 번. 또 근과 계수와의 관계인가 봐요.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두 근을 알파, 베타. 일단 구할 수 있는 거 써볼게요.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분의 오. 그 다음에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삼분의 k. 그 다음에 또 하나 알아두면 좋은 게 여기 지금 이걸 만약에 전개를, 여기 알파 플러스 베타 꼴이 없으니까 이걸 다 전개할 거예요. 얘를 전개하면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고 마이너스 k 알파 플러스 k. 이쪽도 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삼 베타 마이너스 k 베타 플러스 k 이건데, 여기서 지금 이 꼴이 나오려면 지금, 지금보다 이거보다 뭐가 좋냐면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삼 알파가 있으니까 뭘 해두면 좋으냐면 여기다가 근이기 때문에 x 대신에 알파를 대입해도 이 식이 성립하고 x 대신에 베타를 대입해도 이 식이 성립해요. 그래서 여기다 대입할게요. 삼 알파 제곱 마이너스 오 알파 플러스 k는 영. 그 다음에 삼 베타 제곱 마이너스 오 베타 플러스 k는 영. 그래 놓고 여기다가 일단은 삼 알파 제곱은 이렇게 이 차식을 일 차식으로 다운시킬 수 있는 방법. 그래서 오 알파 더하기 k라고 생각해서 여기 봐요. 삼 알파 제곱은 오 알파 마이너스 k. 여기도 삼 베타 제곱은 여기로 넘기면 오 베타 플러스 k를 여기다 대입할게요. 삼 알파 제곱 대신에 오 알파 마이너스 k. 그러면 마이너스 위에 여기서 요 지금 요거 대신 대입한 거니까 요걸 쓰면 마이너스 삼 알파 마이너스 k 알파 플러스 k를 쓰면 오 알파 제곱 이거 계산해서 이 알파 얘랑 얘랑 지워져서 마이너스 k 알파 이렇게 돼요. 그죠? 여기도 플러스 얘는 오 베타 플러스 k니까 이걸 쓰면 아, 여기 마이너스 k죠. 여기 오 베타 마이너스 k니까 이걸 쓰면 얘네 둘이 지워지고 얘랑 얘랑 계산하면 이 베타 플러스 이 베타 마이너스 k 베타 이렇게 되는 거죠. 이게 이거, 이게 이거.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. 근데 이게 마이너스 십이 된대요. 그러면 얘하고 얘를 이로 묶어 쓸 수 있어요. 알파, 베타 이렇게. 얘는 k로 묶어 쓸 수 있죠. 얘네들은. 그럼 또 알파 더하기 베타. 그래놓고 보니 알파 더하기 베타 우리 아까 구해놨죠. 삼분의 오. 그래서 여기다 삼분의 오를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, 오, 십. 얘는 마이너스 삼분의 오 케이가 바로 마이너스 십 이렇게. 그러면 양변에다 삼을 곱해주면 십 마이너스 오 케이는 마이너스 삼십. 오 케이가 일로 넘어가면 마이너스 삼십은 플러스 삼십으로 넘어오니까 사십. 그래서 오로 약분하면 오, 팔에 사십. 그래서 케이는 팔. 케이 값을 구하는 거였어요.
자, 이십칠 번 연립부등식을 푸는 거네요. 이 차 부등식. 첫 번째는 삼, 팔에 이십사고 인수분해가 엑스 마이너스 삼, 엑스 마이너스 팔 하면 될 것 같죠. 그러면 영보다 작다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 삼부터 여기 팔까지 해서 작다니까 작은 거부터 큰 거 사이, 이게 첫 번째 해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여기 x, 여기다 쓸까? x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인수분해가 k 마이너스 삼, k 플러스 삼이라고 돼서 여기 k 마이너스 삼, k 플러스 삼 하면 얘네들이 더하면 플러스 이 케이인데 여기 마이너스 이 케이가 나와야 하니까 여기 앞에 마이너스를 이렇게 곱해주면 그러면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삼 하나랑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하나랑 이렇게 인수분해 될 것 같아요. 그렇죠? 영보다 크다. 그럼 얘는 k 마이너스 삼이 확실히 영보다 작겠죠? k, 아니, k, 영, k 플러스 삼보단 작겠죠? 그래서 k에서 삼 뺀 거랑 k에서 삼 더한 게 이렇게 있을 텐데 영보다 크다기 때문에 이번에는 바깥쪽으로 해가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얘랑 겹쳤을 때 해가 삼하고 팔이 여기에 있을 수도 있고 요렇게 결, 걸쳐서 있을 수도 있는데 해가 이렇게 알파부터 베타까지 한 구간만 나오려면 삼하고 팔이 이쪽에 있거나, 그쵸? 또는 이쪽에 있거나 이렇게 돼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자, 일단 첫 번째 이쪽에 있는 경우는 여기가 해가 되겠죠. 겹치는 부분. 그래서 x는 삼부터 k 마이너스 삼까지. 근데 요거 빼기 요거가 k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 이가 돼야 된대요. 그러면 k는 얘가 마이너스 육이니까 넘어가면 팔 이렇게 하나. 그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가 k 마이너스 삼, 여기가 k 더하기 삼인데 삼부터 팔이 이렇게 걸쳐 있는 경우 여기가 삼, 여기가 팔. 그러면 해가 여기가 되겠죠. 그래서 x가 k 플러스 삼부터 팔까지 이렇게 되는데 이때도 얘 빼기 얘가 이여야 된댔으니까 팔 빼기 k 마이너스 삼이 이 하면 k가 넘어갈게요. 이번에는 k는 삼 이렇게 오 빼기 이니까, 그쵸? 그래서 가능한 한 k는 팔하고 삼이니까 k 값의 합을 구하랬으니까 십일 이렇게. 괜찮나요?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. 감기 조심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면 좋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